하반기에는 우선 많은 문제들을 푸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출제자가 원하는 의도가 뭔지에 대해서 패턴을 만들고 그 패턴에 맞게 우리가 접근을 해주는 거죠. 그런데 아무래도 영어 문장이다 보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은 해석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집중을 한단 말이죠. 물론 해석을 잘하면 바로 풀리는 문제들도 꽤나 많아요. 그런데 이름이 논리잖아요. 그래서 해석을 해서 풀리는 문제도 있지만 또 많은 문제들은 근거를 찾아야, 그리고 출제자의 의도를 읽어야만 풀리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기출 920제에서는요, 저는 출제자의 패턴을 익혀서 어떤 식으로 논리를 풀어낼 것인지 초점을 맞출 거고요. 자, 그리고 기출 920제는 이론 수업이 아닙니다. 그러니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해석해 주지 않더라도 섭섭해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답을 어디서 찾을 것인가, 그리고 우리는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좀 더 초점을 맞춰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최근, 아주 최근이죠. 한양대에서 기출됐던 문장입니다. 물론 단어도 알기는 알아야 되는데 단어가 어려운 단어가 아니란 말이죠. 첫 번째 우선 가면 노란색부터 먼저 볼게요. 출제자 의도를 읽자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바로 blank 뒤에 있는 be동사예요. 이 be동사라는 거는 앞에가 키워드라는 거를 나타내고, 그렇다면 이 바로 앞에 있는 콜론 시그널은 뭐냐면 앞에 있는 문장하고 뒤에 있는 문장이 같은 맥락으로 흐를 거야. 그러니까 앞에 있는 문장에서 힌트가 주어질 거고 여기 키워드가 분명히 나올 거야. 이걸 우리가 찾아서 이 blank 안으로 그대로 집어넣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그럼 첫 번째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When asked if we get wiser with age. 우리가 나이 들어감에 따라서 질문을 받아요. 우리가 현명해지는지에 따라서 질문을 받는 거죠. 자, 이럴 경우에 로맨틱 작곡가인 이 베릴로즈라는 사람이 응답을 했다. Blank라는 것은 훌륭한 선생님이다. 그럼 끝까지 계속 읽는 게 아니라요. 이걸 잡으셔야 돼요. 논리에서는 문장 자체가 짧기 때문에 최대한의 힌트를 우리가 확보를 해야 되거든요. 글을 읽을 때 그냥 읽는 게 아니라 지금 get wiser 이라는 뉘앙스가 들어가죠. 뉘앙스, 어떤 뉘앙스요? 긍정인지 부정인지에 대한 뉘앙스요. 자, 그럼 뭐 할 때 현명해지는지를 보는 거예요. 네, 나이가 들 때 현명해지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은 거죠. 이거에 대해서 작곡가가 이렇게 대답했다고요. Blank라는 것은 훌륭한 선생님입니다. 훌륭한이라는 단어 자체가 뉘앙스가 뭐예요? 플러스라는 거죠. 자, 그러면 paraphrasing 그대로 갈게요. 훌륭한 선생님이에요. 우리는 현명해집니다. 그러면 하나 안 잡힌 거 있죠? 이 blank 안으로는 그대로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네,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개념이 그대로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죠. 그럼 뭐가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건 훌륭한 선생님이고 나이가 들어간다라는 건 현명해질 수 있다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 가셨어요? 자, 그러면 이 with age라는 말을 그대로 paraphrasing해서 넣을게요. 말을 바꾼다고요.
나이가 든다? 시간의 개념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몇 번이에요? 5번. 이렇게 하고 이제 논리는 끝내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 이 의미를 완벽하게 파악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